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셜록홈즈tv 박 부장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여러분들 한강뷰, 누구나 로망 있지 않나요?
그럼요.
저도 있거든요. 오늘은 정말 하이엔드 주거 공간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지금 뒤쪽으로 보이세요?
오, 스타벅스.
별다방, 별다방.
어, 별다방.
이 별다방이 우리 집 일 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와, 완전 스세권.
완벽한 스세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옆쪽으로 구 호선, 로얄노선이죠. 염창역도 도보 이 분 거리에 위치했고, 무엇보다 한강, 한강이 우리 집 앞에 있어요.
그쵸.
집에서 여의도 불꽃축제를 감상할 수가 있습니다. 건물의 규모는 총 십사 층 높이에 칠십육 세대로 갖춰져 있는데 주차 공간이 지하 사 층까지 아주 넉넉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메인 출입구를 통해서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면 요거는 약간 집으로 들어가는 느낌보다는 고급 호텔에 들어서는 약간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어, 호텔 로비. 우와, 호텔 로비 같아요.
로비 진짜 좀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죠.
와, 벽도, 이거 벽돌로 이렇게 돼 있어서 너무 좋다.
입주를 다 하시게 되면 건물 관리해 주시는 우리 경비원 분들께서도 상주를 하실 걸로 예상이 됩니다.
네.
자, 오늘 집은 복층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모든 가전제품이 풀옵션으로 들어가면서 진짜 공간 활용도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초럭셔리 하이엔드.
그렇죠.
네.
일 인 가구 또는 이 인 가구까지도 오늘 집은 보시면은 와, 저 집은 진짜 살고 싶다, 이런 마음 들어하실 것 같은데요. 너무 궁금하시죠?
네.
같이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아, 부장님.
네.
오, 높은 곳에 올라가 계시네.
아, 저도 이제 한강을 보면서 인생을 살 수 있는 기회가 온 것 같아요.
네. 어, 이 집 살 수 있어요?
저는 못 사지만 여러분들 놓치지 마세요.
네.
오늘 집 진짜 끝내주네요. 와, 진짜 펜트하우스에 와 있는 것 같아요. 단언컨대 최근에 봤던 하이엔드 주상복합 중에 집 중에 일 등입니다.
네.
제가 일 층으로 한번 내려볼게요.
네.
야, 이렇게 계단도 널찍하면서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오, 좋은데요, 계단도?
어, 널찍하게 잘 되어 있고요. 일 층 한번 내려와 봤는데 여기가 지금 주방 공간이에요.
네. 네. 오, 주방. 근데 주방에 뭐가 없어요.
뭐가 아무것도 없죠?
네.
요걸 한번 쓱 밀어볼게요.
야, 이거 뭐예요?
야, 이렇게 보시면 공간 활용 끝내주게 놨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독일제 최신식 사 구 인덕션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와, 이거 가운데 이건 뭔가요?
요즘에는 연기를 이렇게 아래쪽으로 빨아들이는 게 최신 트렌드입니다.
야, 이거 진짜 좋은데?
최고급 사 구 인덕션 들어가 있고요.
네.
여기는 식탁으로 이렇게 쓰셔도 돼요.
야, 이거 공간 활용 진짜 잘 해놨다.
튼튼합니다. 근데 어찌됐든 간에 주방인데 인덕션만 있으면 뭐하냐 하실 수도 있잖아요.
네. 그쵸, 그쵸.
싱크대가 없잖아.
싱크대 어디 있어요?
근데 제 뒤에 문 보이시죠?
네.
한번 열어볼게요.
자, 보이시죠?
슈루루룽. 여기 싱크대가 있는데, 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있으면 답답하잖아요.
네.
문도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
와, 이거 진짜 잘 해놨다.
이러면 싱크대와 광파 오븐렌지가 나타나는 거예요.
야, 너무 잘 해놨다, 이거.
공간 활용도의 끝판왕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여러분들 어떠세요? 이거 진짜 좋지 않아요?
저는 요거 보고 놀랬어요.
와, 이거 문 이렇게 넣는 건 진짜 좋은데?
이거 아이디어 끝내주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럼 옆에 있는 문은 뭐냐?
네. 네.
얘도 한번 열어볼게요.
이건 뭐죠? 냉장고인가? 야, 냉장고도 양문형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 냉장고 옆에는 김치 냉장고입니다, 여러분들. 기본 옵션 사항으로 들어갑니다.
오, 좋다.
풀옵션 집이에요. 와, 주방 끝내주지 않나요?
네. 야, 주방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일단은 우리 집에서 한강이 보이잖아요.
네. 야, 이 한강 보시면은 여러분들 진짜, 어, 뷰가 너무 좋습니다, 지금.
이거는 말 다 했죠.
그러니까 저기 오른쪽으로 인공폭포도 보이는데, 어, 지금 잘 안 보이네요.
그리고 여기 가을에 있잖아요.
네.
저거 뭐야? 불꽃축제.
아, 여의도 불꽃축제.
여기 앉아서 보입니다.
어, 여기, 여기가 거실인가요, 그럼?
불꽃축제가. 그렇죠. 여기 거실 공간으로 사용하면 되는데, 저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여기 이대로 그냥 소파 두시고, 최근에는 이동식 티비 있잖아요.
네. 네. 어, 스탠바이미?
그렇죠.
네.
스탠바이미 같은 거. 티비 두셔가지고 티비도 보고 아니면 지인분들 초대해서 다이닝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 네. 와, 이렇게 한강 보시면서 와인 드시면은, 야, 성공한 삶.
개, 개방감 끝내주죠.
네, 어, 성공한 삶 좋을 것 같은데요?
저희도 이런 집에서 한번 살아볼까요?
어, 여기 보시면은 정면에 저기 인공폭포입니다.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아, 집 진짜 잘 나와 있네요. 기본 층고가 삼 점 팔 미터가 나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요. 네. 야, 층고도 진짜 좋네요.
자, 일 층 옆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문도 하나 있는데 얘 한번 열어볼게요.
네. 여기는 뭐지?
슬라이딩 도어 딱 들어가면 그냥 호텔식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야, 여기가 욕실이네요.
세면대와 샤워 공간 완벽하게 분리가 되어 있고요.
네.
양변기도 분리가 싹 되어 있어요.
와, 여기 샤워 공간도 정말 잘 해놨고요. 어우, 양변기까지 부스로 다 되어 있네요.
음, 진짜 딱 그냥 호텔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 살짝 안에가 보여요.
네. 아, 그러니까 이거 문 다 닫고 사용해야겠네.
샤워할 때 좀 쑥스러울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옆쪽에 보시면 문이 하나 더 있는데 얘도 공간을 잘 해놨어요.
네. 네.
폴딩 도어를 딱 열어보면 워시타워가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와, 여기 워시타워가 있네.
요것도 기본 옵션.
야, 다 주네요.
그냥 갖춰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제 뒤쪽으로 문 하나 또 보이시죠?
네. 네.
얘를 열어보면 나오는 공간은 이제 방입니다, 방.
어, 여기 뭐야?
여기 괜찮죠?
야, 바닥 이거 뭐예요?
호랭이.
호랭인가요, 이거? 야.
호랭이 러그 옵션으로 달라 할까요?
와, 이거 너무 이쁘다, 러그.
느낌 있죠?
네.
전체적으로 방 분위기도 느낌이 아주 잘 살아 있습니다.
네.
천장으로 에어컨도 들어가 있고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곳은 붙박이장이 기본 옵션상으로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네.
요거 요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좌측편에 지금 있는 장은 요거는 전시품이에요.
음, 음,
요거는 해체가 된다는 거 참고사항으로 말씀드릴게요.
음. 와, 너무 이쁘다, 이거.
야, 진짜 방 이쁘다. 여기는 진짜 드레스룸 쓰셔도 되고 아니면 일 층에 침실 공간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니까요.
자, 이쪽으로 또 나올 수 있어요.
네.
집이 이렇게 연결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위로 갔네요.
어, 이렇게 나오면 이제 전실이죠.
야, 전실도 괜찮습니다.
안으로 딱 들어오면 여기서부터 전부 일체감 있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데 신발장입니다.
네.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 여기는 다 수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음. 야, 여기가 계단 밑에 수납 공간인데, 어, 불, 자동불 켜지고요. 여기 공간이 안쪽으로 넓습니다.
깊숙하게 잘 나와 있어요.
네.
여러 가지 짐 보관하시기도 괜찮고요.
네.
수납 공간이 또 이게 끝이냐? 그렇지도 않아요. 이렇게 서랍 공간도 준비, 아이고 너무 세게 열었네요. 공간도 준비되어 있고 이 아래쪽도 전부 수납 공간, 반대편으로도 붙박이장 수납 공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오. 야, 이거 진짜 잘 해놨네요. 이거 벽면 같아요, 그냥.
그쵸? 그러니까 공간 활용을 정말 잘 해놨습니다.
네.
자, 옆쪽으로 보시는 거는 최신식 스타일러.
스타일러. 야, 이것도 주죠?
이것조차도 기본 옵션상으로 들어갑니다. 자, 일 층 돌아봤는데 이 층은 어떨까요?
아, 너무 좋다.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같이 한번 보시죠, 팀장님.
어, 계단도 너무 이쁘고 좋네요.
넓어요, 넓어. 이 층도 넓어요.
어, 이 층. 야, 이 층 뭐야, 이거.
보통 이렇게 복층 공간에 층고가 엄청 낮잖아요.
네.
제가 요 정도로 그래도 서서 다닐 만큼은 나옵니다.
음.
여성분들이나 아니면 팀장님으로 서서 다닐 수 있잖아요.
그쵸?
어.
아니에요. 저도 조금 안 돼요. 이게 층고가 몇이죠?
키 백오십 아니셨어요?
저 백칠십 넘거든요.
아, 그런가요?
네.
층고는 백육십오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 여자분들은, 여성분들은 충분히 다닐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 요거 보이시죠?
네. 빔.
빔 프로젝트.
야, 잘 해놨다.
이 공간 진짜 이렇게 딱 설치하셔가지고 영화 보는 공간,
네. 음.
차 한 잔 마시면서 여유 만끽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야, 여기서 맥주 한 잔 먹으면서 영화 보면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또 한강이 보이니까요.
그러니까 여기서 한강이 너무 잘 보여가지고, 어, 여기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 진짜 잘 되어 있네요.
야, 살고 싶다. 어,
자, 이 층에 또 침실이 준비되어 있는데 보이나요?
여기로 보여요.
아, 보이네요.
오, 야, 야, 너무 좋은데?
야, 진짜. 와, 여기 진짜 또 살고 싶은 마음이 좀 드네요.
어, 진짜 좋습니다.
진짜 좀 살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최근에 하이엔드 뭐 오피스텔 저희도 소, 소개해드렸던 데 있잖아요. 그 집도 좋긴 좋았지만 여기는 정말 격하게 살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네네네. 야, 여기 방에서도 한강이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우, 너무 좋고요.
그리고 이 방에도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야, 이건 너무 잘 해놨네요.
그리고 끝이 아니라 이 문 뒤쪽으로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붙박이장을 또 설치를 해주셨어요.
네. 어, 잘 해놨다.
진짜 공간 활용이 너무 잘 되어 있어서 짐 수납하거나 아니면 뭐 생활하시기에는 완벽하게끔 주거 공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네. 오, 너무 좋다. 너무 이쁘네요.
자, 앞쪽으로 한번 다시 한번 나와 보시죠.
네, 알겠습니다.
우리 일 층으로 다시 한번 내려가자고요.
네.
와, 정말 내 집에서 한강을 본다는 게 약간 이런 느낌이네요.
어, 한강이 제대로 보이니까 또.
저는 와인을 입에도 못 대거든요.
네.
와인을 한 잔 먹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어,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괜찮나요?
네.
이렇게 하이엔드 주거 공간을 원하시거나 성공한 삶은 한번 느껴보고 싶다 라고 하면 여기 한번 구경 한번 나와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분양가를 소폭 할인했기 때문에 이제는 정말 구경 나오셔서 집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저희 셜록홈즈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